충남 태안체육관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좀 싸락눈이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 이곳에서 평소 태권도를 수련했던 대학생들이 모여서 품새와 겨루기 경기를 한다고 합니다. 약 1,500여 명이 참가했다고 하는데요. 대학생들이 태권도 경기 문화를 어떻게 가꾸어 가는지 그 뜨거운 현장 속으로 가보겠습니다. 방금 품새 경기 했죠?
네, 이화여자대학교 이화태권 동아리에서 자사고를 이제 하는데 저희가 시험 기간에서도 짬내서 연습실 대여를 하면은 이제 시간 되는 사람들끼리 또 정규 운동 시간 이외에도 시간이 날 때마다 공부를 하면서 틈틈이 그 중간중간 시간 활용해서 대회 준비를 했었어요.
이번 대회에는 약 30명의 친구들과 같이 왔습니다.
평상시에 대학 생활할 때 태권도 수련 어떻게 해요?
평소에는 이제 7시부터 8시까지는 초심자들을 위해서 기본 동작 위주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8시부터는 이제 좀 실력자분들을 이제 모셔서 이제 좀 고난도 품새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요일에 사범을 담당하고 있는데 기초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겨루기 개인전 그리고 품새 단체전까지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남자 단체전 32강 그리고 여자 단체전 16강 출전 선수들은 게이트 1번 선수 대기실에 출전 대기 부탁드립니다.
중학교 다닐 때 선수했어요. 왜 이렇게 잘해요?
아니, 태권도 도장을 열심히 다녔습니다.
아, 그래요?
네, 동아리 부원들이 많이 도와줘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아, 우승해서 기뻐가지고 눈물 흘리는 거예요? 네. 남자 단체전을 우승한 충북대학교 태극기 동아리 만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학생활하면서 태권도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친구들과의 교우 관계를 쌓아가고 학업의 성취도 이룰 수 있는 좋은 동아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리면 스트레스가 많이 풀리고 또 여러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친목 도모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
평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7시부터 9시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분들도 많으시고 남자 여자 골고루 그냥 합쳐서 함께 합동 운동하고 있습니다.
네. 우승한 비결이 뭡니까, 코치님?
저희 선수들 기량이 상당히 높아서.
아닙니다. 전략 때문입니다. 코치님 전략 때문입니다.
아, 코치님 전략 때문에. 아, 코치님께서 주로 어떤 전략 전술을 짰습니까?
선수 교체라든지 선수에 맞는 발차기를 지시해 주신다든지 여러 방면으로 코칭해 주셨습니다.